교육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안민석 의원입니다.
예, 서상기 의원입니다.
여야 삼선 의원이 정론관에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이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입니다. 저희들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국회에서 체육을 담당하는 상임위원회 있고 야당이지만 여당 의원인 서상기 의원님은 우리나라 생활체육을 총괄하는 국민생활체육회 회장으로 이렇게 계십니다. 1991년 노무현 정부에서 생활체육단체 국민생활체육협의회를 이제 출범을 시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 20년이 넘는 동안 우리나라는 엘리트와 생활체육 두 단체가 따로 상이한, 따로따로 발전하는 독특한 스포츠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엘리트 체육 따로, 생활체육 따로, 대한체육회 따로, 국민생활체육회 따로, 이런 모습이 91년부터 지금까지 약 25년 동안 진행되어 왔습니다. 91년에 애초에 생활체육이 따로 됐던 것이 한 체제로 흡수하지 못하고 정치적인 역사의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두 양단체가 양립하면서 서로 때로는 갈등하는 이런 관계를, 이런 불일치를 이제 종식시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 단체 통합 문제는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 역대 정부에서 이 비정상적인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해서 단체 통합을 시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역대 어느 정권도 단체 통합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결자 해지의 마음을 모아서 국회가 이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분리되어 왔던 두 단체의 양립을 이제 우리 정치인들이 나서서 결자 해제의 마음으로 두 단체 통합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문위 위원들 중심으로 해서 의원들 뜻들이 모아져서 단체 통합 법안을 마련하게 되었고, 오늘 그 법안을, 단체 통합 법안을 제출하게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대한 취지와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 내용을 설명드리고 서상기 의원님의 또 추가적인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위에 4개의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지금은 상황과 이 비정상적인 체육 상황과 앞으로 정상적인 체육 시스템을 이 도표로 아주 간략하게 요약을 했습니다. 위에 보시면 지금 현재는 엘리트 체육은 대한체육회가, 생활체육은 국민생활체육회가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이게 비정상적인 구조고 세계 유례가 없는 아주 분리된 어떤 독특한 구조입니다. 물론 예산의 비효율, 행정의 비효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생활체육, 엘리트체육, 시설 지도자 프로그램 따로따로 그동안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것을 이제 한 밥상으로 모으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지금 이제 사단법인으로 되어 있는 국민생활체육회를 특수법인시키는 법을 통과시키는 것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한체육회와 국민생활체육회를 특수법인화 상태에서 그 밑에 동그라미 두 개 통합을 시키는 이 통합법안을 1917년 이후는 대한체육회장과 국민생활체육회 회장의 임기가 끝나는 그 시점이 1917년 2월입니다. 그래서 1917년 2월에 통합체육회를 만드는 이 내용을 이 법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야 의원님들 간에 큰 이견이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11월 다음 달 정기국회 마치기 전까지 이 법안 통과를 위해서 여야가 힘을 모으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서상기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상기현입니다. 저는 지금 그 생활체육회를 맡고 있고, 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안민석 의원님은 국회의원이시지만은 이 우리나라 체육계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분 중에 한 분이시고, 또 체육계의 비정상 이런 상황에 대해서 늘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 고민도 많이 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노력도 많이 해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물론 또 주변에 계신 의원님들이나 또 체육계에서도 많은 지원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 체육계의 비정상적인 상황을 정상적인 상황으로 바꿔놓을 때가 됐고, 또 거길 그 정상으로 바꿔놓기 위한 작업이 이제 법안 발의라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오리라고 믿고, 또 이런 좋은 결과가 와야만 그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대한민국 체육계는 선진 이 체육 강국이 아니고 체육 선진국, 지금은 체육 강국의 이 범주에 속해 거기서 머물러 있습니다만은 진정한 의미에서 체육 선진국으로 이제 다시 태어나서 그야말로 모든 국민들을 위한 또 나아가서는 국위 선양을 위한 그런 체육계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반드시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